요, 윙아.
어질러진 책상을 바라보다.
근데 셉셉하다의 정확한 뜻이 뭐예요?
셉셉하다는요, 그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를 때 이 친구의 톤으로 노래를 부르면은 가성, 진성, 가성을 이제 넘나드니까 자기만 노래방에서 부르는 거죠. 누가 노래방에서 노래 부를 때, 아, 이 톤에 이 음색에 이거를 이제 따라 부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건데, 또 그 느낌이 안 사는. 그러니까 셉셉한 거죠. 자기만 부를 수 있는. 전 그게 셉셉하다고 봅니다. 네. 노래는 정직해야 되거든요. 저렇게 진가성을 막 넣을 거면은, 그러니까 어떤 게 셉셉하냐면요, 뭐 예를 들면은 뭐 바이브, 옛날 바이브 노래 중에 뭐 그 남자 그 여자에서 보면은 아직도 회자되지만 모든 걸, 그러니까 이게 진성이 모든 걸 다 주니까 이렇게 안 부르죠. 어, 으, 어, 아, 우, 이, 아. 굳이 이럴 필요가 있나요? 물론 그 가수의 시그니처이긴 한데 진성으로 부를 수 있는 걸 가성으로 셉셉하게 불러서 이렇게 이제 성대모사를 하게 해야 되고 노래를 성대모사를 하게끔 만들면은 그거만큼 셉셉한 게 없어요. 그래서 성시경이 그때 거리에서 부르고 욕 많이 먹었잖아요. 느느느느느느느 우리 발걸음이 나란했던 이러잖아요. 우리 발걸음이 나란했던 이래도 되는데 우리 발걸음이 나란했던 이게 요들송도 아니고 뭐예요. 그쵸. 셉셉한 거예요, 이건요. 아이유로 한번 들어보죠. <clears throat> 아이유 뭐가 좋을까요? 아이유 밤편지. 음, 자. 근데 아이유야 뭐, 그쵸? 이 밤, 그, 그. 근데 내가 뭐죠? 왜 내가 평가를, 어, 그, <laughs> 제가 뭐 하고 있는 거죠, 지금? 제가 뭐 하는 거죠? 아무튼, 예, 그냥, 네. 악의는 없습니다. 네. 이 친구는 가장 먼, 이게 그래도 덜 셉셉해요. 따라할 수 있는 셉셉이에요. 가장 먼 곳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데, 가장 먼 곳으로 가요 이러면은 난리 났죠. 아무도 안 불러요. 보면은 가요. 좀 나른한 셉셉이어야 돼요.
난 파도가 머물던 <laughs> 내가 뭐죠? 아, 나 그냥 일기 유튜브. 아니, 근데 내가 뭐 하는 거지 지금? 그냥 아무튼 계속할게요. 저는 밤편지 들으면서 아이유 노래가 숨을 쉬는 것 자체를 보통은 가수들은 이 숨을 가리면서 쉴 텐데 여기만 들어가지 않아요? 아무튼 간에 그렇습니다. 네. 아이유 노래 계속 들을게요. 근데 내가 뭐죠? 제가 뭔데 이걸 계속 하고 있죠? 아, 참, 저도 미안해요. 그 당시 그 감성이 있어요. 그, 그 뭐냐면요. 그 여러분들이 그걸, 저도 사실, 사실 그때는 초등학생 때라 모르는데, 그때 이제 그 아시나요나 가시나무 그 처음에 인트로잖아요. 뜬, 뜨르르. 이 노래 이렇게 선율 딱 나올 때, 그때 그 분위기가 있거든요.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신민아랑 뮤비 찍은 게 아마 아시나요인지 가시나무인지 모르겠는데, 그 감성이요. 동일하게 전달돼요. 그러니까 노래가 아 원곡자처럼 모창을 잘했다가 아니라 그 감성이 너무 똑같아서, 솔직히 신승훈편도 진짜 레전드였는데 나는 그 당시 그 느낌이 너무 똑같은 거예요. 조매실 그분이요. 그때 저 김범수님은 고 중일 중이 하루 나왔을 때가 사랑의 날 그 이천 년 이천일 년이니까 중일 중이. 그 다음에 그 뭐야 보고 싶다 할 때 진짜 대박이었어요. 보고 싶다 때 진짜 어느 정도냐면은, 왜냐면 오에스티였잖아요 그거. 뭐야 청 천국의 수도 뭐야 천국의 계절인가 뭐야 그거 아유 이름도 가물가물해. 거기서 예, 이제 대박 쳐가지고 아 청, 천국의 계단, 천국의 수도나 천국의 계단이나. 예. 삶에서 알아두면 좋은 많은 것들 중 심폐소생술보다 이어폰 줄을 꼬이지 않게 하는 법보다 연말 소득공제를 하는 법보다 더 중요한 건 나는 무엇으로 행복한가? 나는 무엇으로 회복하는가? 나는 어느 순간 살아있음을 느끼는가 하는 자신의 행복을 다루는 노하우다. 행복하고 싶다면 당신의 행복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. 내 사람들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